그냥 리치왕이 요새 티어가 좀 높은 거는
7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리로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리로이 때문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날 마음에 들어해.
오, 뭐야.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내 체력은 나만 때린다. 레벨업 했네요.
계속해. 또 이겼어? 대박이야!
얘 불안 받았겠는데? 멧돼지도 있는 판. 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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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명인 황금. 이런 식으로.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진짜 나왔네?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발견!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깐족이, 안 깐족이. 오. 와, 근데 이거 황금이네? 용암잠복군 황금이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 뭐야?
니들끼리 그러냐? 깐조개 껍질. 안 깐조개 껍질. 나 왜 근데 둘 다 팔았지? 황금동전 썼으면 됐는데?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오, 세다. 17짜리였네? 다행이다. 싸움 잘하네. 뭐야 이거 멧돼지의 예언자 4개 뭐야? 되게 세네 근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Good. 어? 아, 내가 생각 잘못했구나. 이거 앞에 놔도 되는구나. 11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리븐을 쓰는 덱, 기계deck, 야수deck, 해적deck 다 밴이네.
그대로 계속해.
아, 뭐야 이거 동물 2개라고? 죽지마! 죽지마! 롯됐다! 안돼! 오, 나이스! 아, 그래도 무승부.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오, 일찍 찾았네? 너무 좋은데? 일찍 찾아가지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빠바바바바바.
뚱이야.
맞아. 천모녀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오, 센데? 나보다 훨씬 센데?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졌네 이거.
쥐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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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거? 타임이요? 업타임 이거예요 이거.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 근데 천보녀 도발, 만약에 천보녀를 황금을 만들 생각이라면 안 하는 게 좋아. 구울 쓰는 게 나아요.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브라보!
나머지 뭐 할 때 리로이 같은 걸로 채우는 게 낫겠지. 아, 이거 앞에 놓는 거 안 좋았나? 나이스! 일단 독은 다 발렸다리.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환
이렇게 잘 싸우냐? 말도 안 되게 잘 싸우네. 또 이겼다. 이거 황금인데.
또 이겼어?
또 이겼어, 또 이겼어.
대박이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랄. 야, 근데 리로이 하나도 안 나오네? 이런 개날먹. 근데 개날먹으로 이거 우승도 가능하겠다. 필드가. 한타 쳤으면. 그치, 그치, 그치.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이겼다.
그랬지. 근데 좀 생각보다 아슬아슬했네. 맞아. 3번형 황금되고 막 구울 딱 쓰면은 웬만하면 우승할 것 같아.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뭐야 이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야, 1등!
아니요, 사막이 필요 없어요. 나 구울 쓸 거라서. 이런 젠장. 얘한테 교환을 당해버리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일단 한 번 졌어. 체력이 너무 낮다 내가. 도발에 약한 친구들이 많나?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하나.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아, 체력, 멀록들의 체력이 너무 낮아. 그대로. 뭐냐면은 얘가 교환할 확률이야. 이게 무승부할 확률이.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아, 이러면은 무승부잖아. 이거 얘랑 교환된다. 어? 와, 이래도 나이차. 이래도 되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해버리자. 체력 좀 올렸어.
브라보!
리븐 쓰면 얘는 그냥 이기고. 지금도 이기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복수해다오.
얘는 리븐 쓰면은 리로이가 다 죽어가지고. 와, 구울도 황금 만들고 싶다. 아, 그럼 내 체력 너무 많이 다나? 내 애기들?
인상 깊은 승리였어.
20 데미지를 맞았네? 뭐냐 이건 또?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불안하다. 아, up하고 찾을까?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오래 비어서 안 나오나 혹시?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와, 구울도 사고 싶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구울 황금도 하고 싶어. 늘가차 황금이라서 어차피 지금 여기서 리븐을 넣는다고 해도 리로이 안 죽어. 상대가 갑자기 구울 쓰는 거를 대비가 안 되는구나 내가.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아, 이 11체력짜리 또 있네 이거. 야, 이런 무승부? 아니네! 내가 졌네? 내가 졌다! 제가 졌습니다. 형님이 짱이에요.
포기하지 마. 기운내.
업하고 찾으면 기물 하나 늘어나잖아. 잘 나오지 않을까?
그걸로 세 개째야. <laughs>
그것은 사실이었고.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불안 필드 어떻게 바꾸게? 이거 이대로는 너 못 이기는데? 살짝! 저거 있잖아요. 저 5성 가시멧돼지 있잖아. 저거 구울이랑 리븐데어 하면은 첨보 다시 받는데? 크게 문제 안 되겠지? 아, 뭐야. 아, 불안이 이겼어 또? 아, 좀 쉽게 쉽게 가면 안 되냐 얘들아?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싸, 황금이다.
어? 잠깐만. 그럼 일단 4뎀이죠. 그 다음에 6뎀이고. 멀록 버프 좀 할 수 있는 게 없나? 체력 1이라도 올려. 이 똥구멍만큼이라도 올려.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웽!
부러워하는 것 같아.
오호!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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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복수해다오.
징. 아니, 이거 날먹 중에 최강인데? 이 덱 이길 수 있나? 날먹 중에 최강 덱인데? 끝!
또 이겼어? 대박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와, 진짜 최강 덱 만들어졌다. 날중최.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날중최다, 날중최, 이제 진짜. 오, 야, 점거목이었으면, 이게 점거목이었으면 나 계속 버프 줄 수 있었구나. 오, 아, 풀필드여도. 이거 상대가 구울을 써도 이기죠. 이러면 상대가 구울 뭐 한 3타에 났다. 얘 터져. 그다음 내가 구울 터트리면 얘 한 번 더 터져. 그냥 무조건 이기는데? 근데 야, 변수 하나 있다. 얘 체력이 3이야.
브라보!
인생 플랜 망했다고요? 왜요? 근데 이거 좀 잘했네. 와, 리로이 그냥 잡아버려. 데미지 6이다 임마. 어때? 어때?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운은 좋아. 얘도 잘 싸우긴 한다잉. 그래도
복수해다오.
이겼죠. Good! 야, 내가 본 날먹 중에 이게 진짜 최고다. 얘도 엄청 좋은데 20댐. 잘 가라. 하스스톤 컵대회 참가 어떻게 하나요?